왜? 삼식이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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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삐깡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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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네 또 왜 저래, 쟤네. 어린애들이 성깔이 더 더러워. 야, 삐깡아. 삐깡아, 대답해봐. 삐깡아. 삐깡아. 삐깡아, 대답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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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깡아. 대답하라고. 죽은 거야? 대답해. 어. 크게 대답해. 응? 엥. 뭐. 알았어. 이제 안 해. 대답하면 쓰다듬어 줄게. 삐깡아, 대답해. 이제 안 해. 오만 아예 자네. 쟤네 둘이 겁이 제일 많아. 야, 삐깡아. 삐깡아. 뭐라고 말 좀 해봐. 어? 뭐라고 말 좀 해봐. 너 말 잘하잖아. 어? 대답해봐. 뭐라고 말 좀 해. 어? 뭐라고 말 좀 해봐, 삐깡아. 응? 에이, 말 없네. 가야겠다. 얘가 그나마 호기심이 좀 많고, 쟤네 둘은 완전 겁쟁이. 하나, 둘, 셋, 하나. 삐약이가 아마 지금 이 바위 뒤에 있을 것 같은데. 뭐야? 어찌? 아니네, 저거 삼식이네?